저희머시 네팔의 오병수
젊으시 박영숙 선교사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 행복 나눔을 전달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와 축복의 인사를 드립니다. 네팔에 연일 이제 늘어나고 있는 많은 확진자들과 이제 팬데믹 상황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현지인들을 보면서 마음이 안타까웠는데 이렇게 귀한 선물을 보내주셔서 저는 랄리푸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 지도자들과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지역 주민 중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이렇게 쌀과 그들이 잘 먹는 달, 식료품들을 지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잘 극복이 되고 오히려 네팔의 부흥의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제이머시.